저는 오늘 나주 성모님께 받은 은총, 특별히 나주 기적수에 대해 나누고 싶습니다. 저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세례는 받았는데 일 년 후에 냉담했습니다. 그러다가 구십오 년에 가이드를 하면서 나주에 오게 됐고 그때 냉담을 풀었습니다. 구십오 년 십일월 달에요. 이천일 년에 제가 임신을 합니다. 근데 제가 이십칠 주 정도에 양수가 터지고 오 일 동안 병실에 누워 있었어요. 이게 보통은 다 채우면 사십 주입니다. 양수 딱 터지니까 누가 생각나겠습니까? 율리아 어머님한테 연락을 했죠. 그랬더니 율리아님이 몇 시에 터졌냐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새벽 세 시쯤이요. 그때, 그때 엄마가 하는 말씀이 그러니까 그 시간에 배가 찢어지도록 아팠다고 그러면서 애 괜찮을 거니까 기도하자고 그러셨어요. 애가 태어났는데 보통 애들은 뭐 삼 킬로그램도 나고 사 킬로그램도 났는데 우리 애는 일 점 이칠 킬로그램. 아주 코딱지만 해요 그냥. 남편이 저한테 얘기 안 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랬대요. 애가 태어난 데가 말레이시아잖아요. 의료 기준이 약간 떨어지니까 애가 살 확률이 삼십 퍼센트, 죽을 확률 칠십 퍼센트. 남편은 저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. 내가 너무 슬퍼할까 봐. 애가 일 점 이칠 킬로그램 태어나면 미숙아잖아요. 미숙아는 일단은 영양주사를 꼽아야 돼요. 우유를 먹는데 보통 애들은 백 씨씨, 뭐 사백 씨씨 그렇게 먹는데 우리 애는 오늘 일 씨씨, 내일 이 씨씨, 그 다음날 삼 씨씨. 이제 하루하루 일 씨, 이, 삼, 사 이렇게 늘려가다가 육 일 되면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. 그게 무슨 뜻이냐? 애가 미숙아니까 소화를 못 시키니까 배가 부풀어 오르면은 우유를 딱 끊어요. 그리고 이 씨씨, 삼 씨씨 시작하는 거예요. 또다시. 그러다가 한 달이 지났는데 애를 다 벗겨놨어요. 왜냐하면은 그 혈관을 찾아가지고 바늘을 꼽아야 되는데 더 이상 혈관이 남아나지 않아요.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혈관을 다 쭈셨어요. 간호사들과 의사 선생님이 합동으로 한 시간을 혈관을 찾느라 발가벗긴 채로 여기저기 찔러대는 바늘. 아기는 그 극심한 고통을 하루에 서너 번까지도 견뎌야 했습니다. 한 시간을 여기저기 찔러대는 바늘, 사시나무 떨듯 고통에 공포에 떨려 무서웠을 아기 모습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시는 성모님의 그 찢어질 듯한 마음을 백분의 일이라도 알 것 같았습니다. 목에는 굵은 혈관이 있잖아요. 의사 선생님 이제 거기에 긴 바늘을 꼽자 그러시더라고요. 방법이 없으니까. 그래가지고는 사인을 했죠. 목에다 바늘 꽂는 수술이에요. 그래가지고 수술 끝나고 애를 봤더니 얼굴을 퉁퉁 붓고 배는 붓고 사람의 형상이 아니죠. 그리고 항생제를 일 번, 이 번, 세 번 점점 더 강한 항생제를 계속 맞고 가지고 남편하고 인큐베이터 아래에 딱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어요. 하나님, 더 이상 아이가 고통받는 걸 볼 수가 없으니까 데려가십시오.
그날 밤 율리 엄마한테 연락을 했는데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"기적수 줬냐?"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"아니요." 그럼 내일부터 기적수 줄게요. 아멘으로 응답하고 우유를 호스 꽂아 가지고 주사기로 일 씨씨 일 씨씨 주고 있었거든요. 그래 가지고 나주 성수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 방울 넣었어요. 그러고 나서 남편이 삼 일 후에 무슨 배짱인지 항생제 끊는다 해 가지고 항생제를 끊었거든요. 성수는 계속해서 몰래 먹이고 그랬더니 얘가 있잖아요. 일주일이면 배가 부풀어 가지고 우유 끊고 링겔만 맞던 애가 한 번도 배가 안 부푸르는 거예요. 얘는 여튼 일 점 이칠 킬로그램 태어났다가 일 점 일 킬로그램까지 빠지다가 이제 막 일 점 이칠공, 일 점 이삼공 이러다가 그 이후로 일 점 삼사, 그 다음날 일 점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우리 아기가 이 주일 후에 퇴원했어요. 이십사 년 전 얘긴데요. 일어나 봐라. 자, 이쁜 우리 딸. 예, 오늘 같이 왔습니다. 그때는 진짜 제가 아, 나 왜 그럴까? 나 성모님한테 열심히 기도하고 진짜 잘했는데 왜 성모님은 예수님은 애를 세상에 육 개월 반 이십칠 주에 낳게 했을까? 근데 제가 겪은 게 제 생각에는 하느님의 은총, 성모님 은총을 드러내시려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모든 것이. 그래서 감사드립니다.